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 어, 지금 만약 일일구에 신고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긴다는 것은 이런 경우도 있지만 불이 나거나 또는 뭐 주변에 에, 위험한 경우가 많이 생길 때 일일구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 만약에 꼭 신고를 해야 될 경우에 어떻게 하셔요? 선생님, 선생님 일일구 신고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냥 안 해봤는데 그냥 일일구 눌러서만 여기 여기 어디 어디라고 알려줘야 되잖아요.
예. 그러시죠? 알겠어요. 제가 한 말씀 더 드릴게요. 휴대폰 딱 꺼내서 어떻게 한다고 설명해 보세요.
예.
예, 저, 사모님, 만약에 일일구를 금방 신고를 해야 돼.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냥 전화 꺼내서.
꺼내겠죠? 꺼내서.
예.
지금은 그냥 국번 없이 일일구 누르잖아요.
그러시죠? 예. 그런데 실제는 그렇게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우리나라에 에, 옆에 불이 났거나 이렇게 에, 급한 경우에 일일구 신고를 해야 되는데 휴대폰을 꺼내서 일일사를 걸어서 일일구가 몇 번입니까? 라고 묻는 확률이 사십 퍼센트랍니다. 어르신들이. 그러니까 그걸 지금 이해가 잘 안 가시죠? 막상 급한 상황이 되면 저도 당황하고 생각이 잘 안 나요.
다 당황스러워. 당황스러워. 음, 당황스러워.
그래서 우리 안전관리협회에서 어, 어르신들에게 아주 편하고, 어, 활용하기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예.
뭐냐 하면 보통 때도 그 휴대폰 중에서, 어, 빨리 연락을 해야 될 경우, 어, 이 휴대폰을 딱 꺼내가지고 누르죠. 단축번호는 아시죠? 단축번호 아시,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휴대폰의 단축번호. 그러니까 연락하기 위해서 일 번이나 뭐 구 번이나 길게 누르면 바로 연결되는 방식. 아세요?
아, 밑에 뭐.
모르세요? 아, 예를 들어 일일구를 누르면 일일구를 세 번을 누르죠.
예.
그런데 단축번호란 일 번이든 이 번이든 구 번이든 입력을 시켜놓으면 한 번만 쭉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걸려요. 그게 단축번호인데 그 외에도 우리 어르신들 큰, 큰아들, 뭐 며느리, 아들, 딸, 손자 단축번호 안 해놓으셨어요?
그건 해놨죠. <laughs> 일, 이, 삼 번, 일, 삼, 사 번이 해놨죠.
해놨죠? 예, 아내, 아내는 손자, 손자 혼내켜야 되겠네. 할머니, 할아버지 해줘야지. 예.
집안친에 해놨지.
예. 그 집안 연락처를 단축번호 해놨죠.
예.
그런데 일 번에 뭐 어느, 누구 해놨어요?
<laughs> 첫째죠.
큰아들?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일, 일 번, 가장 급할 때 일 번 누르기가 가장 편하고 좋죠?
예. 예, 맞아요.
일일구는 누르기 복잡합니다. 일 번에 비해서. 어, 그래서 일일구를 일 번에다가 해놔야 됩니다.
예전에는 가장 나를 도와주고 걱정해주고 빨리 찾아올 수 있는 사람이 아들이었고 남편이었죠. 지금은 일일구예요. 그래서 일일구 번호를 일 번에다가 꼭 저장을 해놔야 됩니다. 단축번호 일 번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는 요령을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애들이 해놔서 몰라.
예, 잘 안 되시죠?
<laughs> 애들.
그러면 이제 애기들한테 부탁도 하고 또 저희들처럼 젊은 사람들한테 부탁하면 다 해줘요. 그래서 꼭 일 번에다가 일일구를 꼭 해 놓으시고 이 번에다가 남편, 아내, 또 삼 번에다가 아들, 며느리 그렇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일구에 전화를, 일일구 전화를 걸 수 있는 것은 전화, 휴대폰이 전화요금을 안 내서 정지가 됐다. 그래도 일일구는 됩니다. 국가에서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정, 휴대폰이 사정상 정지가 됐거나, 어, 뭐 개통이 안 된다 해도 일일구는, 에, 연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꼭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일 번에다가 입력을 시켰냐 안 시켰냐에 따라서 빨리 연락을 할 수 있고 없고 한 차이가 많이 나죠. 오늘 들어가시면 꼭 일 번에다가 일일구를 입력하셔서, 어, 저도 우리도 도움되고 또 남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에, 그런, 에, 요령과 실생활이 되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제 말씀 이해하시겠어요?